심플한 게 야매지. 아니, 심플한 게 야매지가 아니고 야매가 심플한 건가? 아무튼 뭐 내가 하는 게 뭐 야매 아닌 게 어디 있겠어. 내 꼴리는 대로 요리하는데. 자, 이 볶음면을 만드는데 어떻게 만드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팬이 있죠? 이 팬이 있으면 거기다가 이제 이렇게 면을 이렇게 넣어요. 그런 다음에 <clears throat> 이렇게 물을 이렇게 붓는다. 이게 이제 약간 그 스페인 볶음밥이 이제 파에야를 만들 때, 그 파에야를 만들 때 쓰는 방법입니다, 이게. 그러니까 라면도 이제 그 파에야 같이, 파에야 같은 경우에 이제 한 밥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그 쌀을 볶으면서부터 시작을 해요. 그러니까 밥을 지어서 먹는 게 아니라 쌀 자체를 이제 프라이팬에서 볶으면서 거기다가 이제 물을 첨가해서 만드는 볶음밥이 파에야인데, 이 파에야하고 비슷하게 볶음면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처음 본 조리법이라고 해서 너무 생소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. 뭐 결론적으로는 이제 비슷하게 흘러가는 거니까. 아, 그거 꼭 따져야겠습니까? 아, 그냥 그렇다고 치세요.
이런들 어떠리. 그렇다고 해서 이게 안 익는 게 아닙니다. 이렇게 보세요. 지금 이렇게 막 면이 익고 있죠. 더욱 편하고 맛있게 할 수 있다는 그런 방법인데, 실제로 이제 필리핀 면 요리들을 보면 그 삶은 물에다가 넣는 경우보다 이렇게 물을 넣으면서 삶은 면에다가 이렇게 하거든요. 그러면 이제 좀 더 보슬보슬해요. 그러니까 면을 삶아가지고 그걸 건져가서 하는 거보다 이렇게 바로 바로 볶아버리면서 면을 삶는 게 더 이제 좀 더 간식에 어울리는 이제 그런 면 상태가 된다. 이 면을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고슬고슬하게 잘 익고 있지 않습니까? 어쨌든 간에 또 이제 귀찮고로 할 필요도 없죠. 그러니까 지금 그리고 이 라면에 있던 원래 기름이 있죠. 그 원래 기름이 빠져나오면서 면을 한번 더 볶아줘요. 그러니까 기름을 더 적게 쓸 수 있는 거지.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물에다가 그 기름을 빼버리고 다시 이걸 담아가지고 하면 이 기름이 빠지잖아요. 그리고 다시 또 기름을 집어넣는단 말이야. 근데 그럴 필요 없이 바로 삶아서 이렇게 볶음면을 만들 수 있는, 이걸 왜 안 합니까? 왜? 안 할 이유가 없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뭔 소리야. 자, 거기다가 이 스프, 원래는 이제 온전한 스프를 써야겠지만 요게 이 무한맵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살살만 써도 되겠지. 그리고 원래 이제 이게 떠들다가 다른 재료를 하나도 안 넣었는데, 이제 원래라면 여기다가 뭐 이거 업소용이에요. 업소용. 업소용이 아니고 업소용. 그래, 뭐 이것만 넣으면 좀 쓸쓸하니까 좀 재료를 좀 추가를 좀 해주자고요.
버터는 됐다. 오늘은 버터는 됐고, 치즈를 응? 기름 좀 따르고, <laughs> 사골가루까지. <laughs> 아, 양념 뭉치지 않았어. 아, 사골물 안 넣을래. 양념 전혀 뭉치지 않았지. 완전 다 퍼졌다, 양념이. 자, 여기다가 계란 후라이. 그러니까 이렇게 꼬들꼬들하게 하려면 아까 그 방법밖에 없어요. 막 꼬들꼬들한 볶음라면. 벌써부터 맛이 궁금해져서. 네. 좋아요. 치즈 넣어주고. 마 쓱까봐라.
어떻게 뭐 랜선으로 맛이 느껴지나? 자, 이게 이제 눌어붙으면 다 발라서 그 바삭바삭한 맛을 더 첨가시켜주고. <clears throat> 면 뭉친 게 아니라 지금 그거예요. 치즈가 들어가가지고 치즈가 면을 뭉치는데 당연히 그걸 이제 딱 빼먹으면 맛있는 거지. 자, 그러니까 맛있으면 됐지. 어차피 누가 볼 것도 아니고, 아, 누가 보고 있긴 하구나. 누구한테 먹일 것도 아니고 내가 먹을 건데 맛있으면 장땡이다. 자, 여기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자, 요런 거 이렇게 막. 어우 쉣, 너무 많이 뿌렸다. Good for me. 그리고 이 누카콜라.
데마시안 샵이 크리에이터를 지원합니다. shop.demasian.com.